정 때문에 그게 뭐길래 다시 돌아왔네. 귀염둥이 영턱 새롭게 변신한 영턱 새 모습으로 돌아온 기다리고 기다려온 이번에 무슨 노래 어떤 변화된 춤에 돌아왔기에 보고 싶었던 그들이기에 우리 모두 반갑게 맞이해야 해. 영턱스. The group that bucks never sucks. Young Turks.
네.
네.
영턱스 클럽의 멤버가 많이 바뀌었는데요.
예. 어, 지금 일 년 동안 좀 쉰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다시 여러분 찾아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즐거워요.
네, 그럼요. 영턱스 클럽의 새로운 멤버를 좀 쫙 좀 소개해 주세요.
근데 전 소개 안 하나요?
제가 알아서 소개하지.
네. 예, 안녕하세요. 영턱스클럽의 송진아입니다. 어, 이제부터 저희 영턱스클럽 새 얼굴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랩을 맡고 있는 김덕현!
이렇게 내가 지금까지 공들여놓고 한 순간에 너를 잊을 수는 없어. 김 빠진 사이다 안 차가운 콜라처럼 후회하는 나의 모습 봐.
예, 다음은 어, 저희 팀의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전현정!
네, 새 리드 보컬인 전현정 씨는요, 무려 천 대 일이라는 경쟁을 뽑고 뚫고 뽑힌 재원이라고 합니다.
저들이 나를 사랑해 어느 날 먼저 데려간대도.
네, 여기까지.
예, 다음은 멋진 춤을 구사하는 남현준!
네.
네, 새롭게 단장한 영턱스 클럽은요, 조만간에 사 집 앨범 거짓말을 들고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사 집도 역시 많은 사랑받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턱스 클럽과 함께 안무 연습도 해보고 새 노래도 들어봤습니다. 기대되시죠? 영턱스클럽 사 집 앨범 잘 되길 바라면서요. 영턱스클럽 사 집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